어.
여보세요?
어, 아빠 뭐해?
어, 여보세요?
아빠.
어, 어, 아들 갔어?
엄마.
엄마, 나는 엄마한테 어떤 딸이야?
응?
어, 나는 아빠한테 어떤 딸이야?
나는 아빠에게 어떤 아들이야?
엄마한테 나는 어떤 아들이야?
아, 소중한 딸이지 왜? <laughs> 뭐 때문에?
아빠의 최고의 딸이지 뭐 어떤 딸이야. 없으면 안 되는. 아빠한테는 너는 태양 같은 별 같은 존재니까.
음, 윤재는 아빠한테 하나님이 주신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보물 같은 아들이지.
좋은 아들.
좋은 아들? 어.
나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어?
어.
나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야?
나를 키우면서 언제 가장 행복했어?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야?
순간이 많았었지. 뭐 다 잊어먹어서 그렇지. 그거 키우면서 다 행복했지. <laughs>
네 존재 자체가 행복이니까 항상 행복하더라. 네가 존재 알아라.
지금도 매일매일 아빠는 행복해, 윤재 덕분에.
말도 잘 듣고 어디 가서 남의 일, 일 저지르지 않고 잘 가르쳐줬고 너무 고마워.
아.
그러면 엄마가 나를 키우면서 어, 힘들었던 적은 없었어?
힘들었던 적은?
그럼 반대로 내가 나를 키우면서 제일, 언- 제일 힘든 적이 언제야?
나를 키우면서 힘들었던 적은 언제였어?
말을 잘 들어서 그들한테 그렇게 힘든 것은 없었어.
<laughs> 그랬구나.
응.
나 뭐 거짓말 같은 얘기지만은 힘들었던 적 없어. 너가 아빠의 에너지바 같은 존재야.
윤재가 애기 때 너무 많아서 그때만 힘들었지. 지금은 너무 좋아.
힘들었을 때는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내가 우리 병주 군인 와서 처음에 갈 때 마음이 아팠어.
음.
엄마, 예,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또, 또 나를 딸로 만나고 싶어?
응.
다시 태어나면 나를 만나고 싶어?
응.
음, 만약 다시 태어난다 해도 내 아빠 할 거야?
만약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나를 아들로 만나고 싶어? 아니야?
아, 그것은 뭐 물어볼 거에 뭐 있나? 딸을 삼지 남을 쌍 찾겠냐?
당연하지.
당연하지. 다시 태어나도 아빠는 역시 아빠 하지.
만나고 싶지.
하나님 잘 믿고 내 말 잘 들어주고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고마워서 내가.
너한테는 아빠 엄마가 있으니까 어디 가든 아빠 엄마만큼 바람막이가 없잖아.
지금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믿으면서 가장 소중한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영원토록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라면 다 고마워, 감사해. 하나님께 사랑 감사하고 너한테도 고마워.
아, 눈물 나네.
뭐
<laughs>
알았어, 사랑해.
어, 아빠도 많이 사랑하고.
나도 아빠, 가, 아빠랑 같이 맨날 살고 싶어.
엄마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
아니, 알지.
이 모든 사랑이